가격을 한 이 년 전쯤에 해놓은 가격이고,
어, 예, 칠백칠십만 원. 약간 칠백칠십만 원 약간 좀 럭키 숫자라서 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거죠.
아, 진짜. 무신사 매거진 비공식 트렌드 에디터 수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공식 트렌드의 박종진이라고 합니다. 네.
종진님의 좀 주특기잖아요.
주특기입니다.
의기양양의 느낌. <laughs> 에이아이로 화제가 되고 있는 아이템이죠.
네.
아이웨어입니다. 네. 삼 화쯤에서 보여줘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종진님께서.
네. 이번에야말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매우 기대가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뒤에 벌써 근데 세팅을 해놓으셨어요.
아, 맞습니다.
아까 전에 어, 아기 다루듯이 세팅을 해주셨는데 안경을 좀 더 가까이서 보기 전에 정말 가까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 멋있는데요?
네.
와.
누구보다 가까이 하고 싶은 브랜드 가까이 유니언즈. 가까이 유니언즈 피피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까이 유니언즈 아이템으로 좀 코디를 해봤는데요. 상의를 먼저 소개해드리면 이 프린팅이 좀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저는. 이 하늘색과 빨간색 조합이 청량한 느낌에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다가오는 여름에 바다 이렇게 갈 때 편하게 입고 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 소재도 코튼 메쉬를 사용해서 부드럽고 가까이 보면 브이넥이에요. 사실 브이넥 같은 경우에는 round neck보다 스타일링하기 좀 쉽지 않다? 아니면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이렇게 목걸이를 레이어드해서 하면은 은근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은근한 미를 또 뽐낼 수 있어서 저는 이 브이넥이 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하의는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와이드 데님인데 이 데님의 포인트는 요거입니다. 해모골이라고 workwear 이런 거에서 좀 많이 쓰는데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가 이 스타일을 좀 완성시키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바지가 그냥 와이드 핏이면 사실 핏감이 안 살 수 있는데 one tuck이 들어가 있어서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여유 있게 잘 떨어져서 편하면서도 라인을 잡아주죠. 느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뒤에 제가 착용한 옷들 말고도 브이넥 컬, 체인, 피그먼트 반팔, 홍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laughs> 절개봉제 디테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빈티지한 느낌이 브이넥까지 해서 그 사람의 좀 유니크함을 좀 살려주지 않나. 체인 형태의 자수가 포인트이고 피그먼트 워싱이 돼 있어서 편하면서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좋은 바이브라고 더 좋은 표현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바이브가 너무 좋아서 어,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sunfish 피그먼트 반팔 티셔츠. 이 아이템도 좀 빈티지한 감성의 티셔츠입니다. 어, 에스닉 무드의 프린팅이 포인트인데 막 튀지도 않고 sunfish, 이 생선이 되게 귀여워요. 웬만한 청바지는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테디하게 많은 분들께서 사랑할 수 있는 그 바지인 것 같은데 one tuck 팔 부 sweat 버뮤다 팬츠 그레이입니다. 작년, 재작년부터 해가지고 버뮤다 팬츠를 좀 입기 시작하더니 올해까지도 이 유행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 트렌드가 짧은 반바지 했을 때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혹은 이제 다리가 너무 얇다라던가 그런 것들이 보완이 되는 편하게 데일리로 진짜 매일 입을 것 같은 sweat 팬츠입니다. 정말 가까이 하고 싶은 가까이 유니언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페셜 자문위원
아, 든든한 자문위원이.
바로 소개해드려야죠.
네.
오늘 자문위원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변요한 배우님부터 해서 안경 매니아 데프콘 선배님 등 정말 여러 연예인분들, 셀럽분들이 좋아하는 단골 안경샵 수장 김민종 디렉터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링크 아이웨어 김민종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또 우리 종진님의 같은 회사 직원이시잖아요.
네.
네네네. 사실 종진 씨가 수호님하고 같이 콘텐츠를 한다고 그래서 조금 배도 아프고
아.
<laughs> 많이 컸다구나, 많이 컸다.
그냥 애송이었는데 막 그랬는데, 네.
아, 그렇죠. 예.
아, 저는 사실 매장은 못 가봤거든요.
네.
음. 근데 많은 연예인들이 단골샵이라고.
아, 네. 그거를 약간 활용한다고 해야 되나요? 막 뭐 이분이 뭘 썼어요, 그걸로 뭘 팔고 이러는 거를 안 하고 저희가 좀 진실성 있게 서로 하다 보니까 계속 편하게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아, 그죠, 그죠, 그죠.
얼마 전에 뭐 봉태규 형님이나 뭐 데프콘 형님은 촬영도 하자고 하셔서 촬영도 많이 이렇게 해서 효과도 많이 좋았고, 기리보이님께서 전에 네.
아, 예. 아, 기리보이 안경을 좀 많이 쓰잖아요. 그죠? 예.
그 랩 가사에 저희 브랜드 이름이 들어가기도 해요.
아, 그렇네.
스카이 블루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 아, 정확히 제목이랑.
네. 한 소절 뭐 하면 이빨보다 안경이 그릴스, 이태원 안경점 블링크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
어허!
그 스카이 블루라고. 그래서 아 되게 너무 감격했죠, 진짜.
저도 다음에 한번 안경을.
네. 따로 연락 주시면 저희 문 다 닫고 편하게 저희 이태원.
네. 아, 뭘 다, 아니, 아니, 전혀 안 편할 것 같아요.
아, 그치.
아니, 아니.
문까지 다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교통이 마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태원도 복잡하잖아요.
네. 엑소는 사랑입니다.
예.
아, 아니, 아니.
엑소엘.
아유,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만 하셨는데도 비공식적인 그런 이야기들 많이 풀어주셨는데 요즘 시력과 상관없이 패션으로 안경 쓴 사람들이 많아졌잖아요.
네. 네.
저도 이제 안경 일을 하고 있으면서 느끼는 부분이긴 한데요. 안경을 좋아하시고 즐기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체감을 하고 있고, 사실은 이 정도 규모면 K 패션의 한 축을 맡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거죠.
저도 기사를 본 적이 있고 디렉터님은 어떻게 체감하시나요?
저도 처음 안경 시작한 게 올해로 이십 년째거든요.
네.
예전에는 하나를 그냥 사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뭔가 주구장창 하나만 쓰시던 경우도 많았고, 패션으로 액세서리로 많이 사용되면서 이제 티피오에 맞춰서 여름엔 시원한 메탈 안경을 쓰고 싶어, 뭐 가을 겨울에는 포근한 뿔테를 쓰고 싶어, 두세 개 정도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생기고 시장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되게 네, 하나만. 네.
네.
최근 들어서 무테가 좀 트렌드가 됐다고.
무테를 최근 한 이, 삼 년 사이에 더 찾기 시작해서 올해 조금 더 많이 찾는 건 맞아요.
네.
반무테, 메탈 프레임, 뿔테 이런 걸 떠나서 약간 사각형의 쉐입인데 좌우로 길고 위아래는 슬림한 모양 자체가 오히려 트렌드라고 생각하고.
네. 음, 아. 아, 그 프레임 자체가 이,
네.
네.
이런 느낌인데 이게 좀 더 사각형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느낌.
뭐 그런
맞아요.
아,
것도 지금 뭐 워낙에 뭐 많이
네.
아,
쓰시는 스타일이고.
그게 뭐 여러 패션 트렌드랑도 맞물린 것 같아요.
어,
뭐 geek chic가 한창 떴을 때도 네, 가장 키 아이템이 안경이었었으니까 그런 것들도 다 한몫하지 않았나.
아, 그죠, 그죠. 예. 안경. 어, 맞아요. 그리고 또 재밌게 생각하는 게 에이아이 접목하는 것도 요즘 또 트렌드라고.
네. 아, 네네네. 최근에 이제 기사 난 게 이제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구글하고 삼성, 그리고 안경 디자인은 뭐 젠틀몬스터가 맡고
네.
오, 그죠. 예.
스마트 안경을 선도하고 있는 게 이제 메타인데, 메타가
아, 메타. 예, 예.
네.
룩소티카랑 같이 해서 레이밴이라는 브랜드랑 합작을 해서 만들었잖아요.
그죠. 예, 예.
기술은 좋은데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내가 쓰고 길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은 네.
지금은 조금 무리가 있는.
근데 레이밴이랑 메타랑 만든 거는 디자인이 되게 괜찮아요. 그 전통적인 레이밴 디자인으로 나와서.
예.
근데 아무래도 그 안에 들어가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뭐 많죠, 많죠.
네.
예.
그러니까 좀 두껍고 아직은 투박하기는 한데.
이제 시작 단계니까 한 이 년 전에 저 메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본사 가서 봤던 것 같아요.
아,
이, 삼 년 전에.
어.
그러니까 착용해서 그 해보고 얼마인지 가격 듣고 바로 안 샀죠.
음.
아, 예.
<laughs>
그냥 누가 봐도 여기에 카메라가 보였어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스마트 안경을 쓰고 어떤 식으로 그게 구동이 되는지 시연한 영상을 봤는데 아이언맨이 자비스와 대화하듯이 이 기능들을 활용하더라고요. 막 번역 같은 것도 자동적으로 돼서 그러니까 언어가 다른 뭐 사람들을 만나도 대화하는 데 충분히 어려움이 없게끔 진짜 미래적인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안경에 대한 비공식 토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좀 오랫동안 그래도 이 일을 하시면서 안경에 대한 뒷이야기, 비하인드가 많을 것 같은데 무언가가 있을까요?
네. 네, 네.
<laughs> 너무 많죠, 사실.
너무 많죠.
네, 그 마, 마, 많죠, 많죠.
네.
예.
최근 들어서 가장 트렌디하다? 그럼 top tier다?
음.
뭐 모두가 예상하셨듯이 젠틀몬스터.
아, 예.
예전에는 이제 conceptual하게 했는데 지금은 사실은 이 브랜드가 하는 모든 게 트렌드가 되기 때문에 진짜 월드와이드 브랜드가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반대로 이 크롬하츠라는 브랜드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격이 너무 고가인 하이엔드 럭셔리 브랜드이고 저도 아직 한 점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뭐 달러 환율이라든지 이런 거에도 영향을 받고 계속해서 가격대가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판매가 더 잘 돼요. 확실히 요즘 제가 이제 매장에서 느끼는 부분들이 다른 브랜드, 고가 럭셔리 브랜드를 즐기셨던 분들이 다 크롬하츠로 많이 넘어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시 또.
가-, 심지어 가격이 더 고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게 시장에서 느끼는 것도 되게 사실 이게 다 없어서 사람들이 되게 구하고 싶어 하거든요. 특정 크롬하츠의 모델들이.
그렇죠.
이런 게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이야 그러면은 새 거를 막 백이십, 백삼십, 백오십만 원 이렇게 실제로 근데 또 거래가 돼요. 음. 그래서 내가 이거를 들어오면은 팔까 이런 생각도 사실은 <laughs> 그만큼 진짜 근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저는 이 질문은 제가 이제 안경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이기도 해요.
네.
그걸 평가하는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우리가 선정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다양할 것 같아요. 인지도적인 측면이나 가격대, 얼마나 트렌디하고 핫하냐 이런 기준으로 놓고 본다고 하면 뭐 크롬하츠라든지 뭐 자크마리마지라든지 뭐 까르띠에라든지 이런 정말 핫하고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을 선택을 할 수 있고, 어, 그렇지 않고 브랜드 자체의 가치라든지 이런 걸 평가해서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 사실 가네코 옵티컬이라고 불리는 뭐 금자 안경, 단일 브랜드임에도 정말 많은 디자인의 안경들을 출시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평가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브랜드들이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종진 씨가 말씀하신 뭐 지금 뭐 이 세 브랜드는 빼고 갈 수가 없어요.
네.
크롬하츠, 자크마리마지, 까르띠에. 근데 이제 가네코 옵티컬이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백산 안경이라고 하쿠산 메가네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안경을 좋아하시고 패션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일본 가면 꼭 사오시는 브랜드였는데 유통을 하는 브랜드가 아니라 단독 샵에서만 판매를 할 수 있게 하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지금 이게 다섯 개가 있고 서울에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왔거든요. 그 백산 안경이 사실은 존 레논 안경으로 되게 유명해요.
동그란 거요?
뿔테 있어요.
아, 뿔테.
저기 저기 메이페어라고 저거 노란 호박
아,
노란 거.
색깔.
알아요. 예, 예.
네. 존 레논이 천구백팔십 년도에 십이월 팔일인가 이제 총격으로 사망을 해서 당시 쓰고 있던 마지막 안경이거든요. 근데 안경을 안 만들었어요, 그거를. 최근에 이제 다시 매년 조금씩 발행을 하는데 칠십팔 년인가 어떤 매장에서 안경이 너무 예뻐서 어, 이 안경 너무 멋있다. 나 이거 안경 만든 사람 소개시켜줘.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만남이 된 거예요. 너네 브랜드가 너무 좋아. 날 위한 안경을 하나 더 만들어줘. 존 레논이 middle name이 윈스턴이더라고요. 뭐 존 윈스턴 레논.
예, 예.
그래서 윈스턴이라는 모델을 만들었는데 백산에 있기는 해요.
예.
하지만 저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거를 써보지 못했죠. 저분을 위해서 만든 건데 돈이 다가 아닌 그런 철학적인 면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서.
아. 뭐든지 돈이 아니라 이런 철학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음. 하는데 브랜드 가, 가격도 있지만 소재 이런 음.
소재.
것도 확실히 있는 건가요?
뭐든지 그렇잖아요. 음식도 그렇고 일단 재료가 신선하고 좋아야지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데, 근데 그게 만들어져서 나왔을 때 이거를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사실 문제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가 브랜드들은 기성 제품을 써요. 네, 여기서 뭐 사오고 여기서 뭐 사오고. 근데 뭐 고급 브랜드들은 그 안경 하나 모델을 위해서 다 그것까지도 다 만들어요.
저도 써보고 싶은데 좀
네.
<laughs>
비싼 안경 라인으로 좀
네.
네.
<laughs> 제가 아 이건 다르다 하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안경을 좀 어, 네.
네네. 네. 아, 근데 솔직히 제가 좀 걱정스러운 게 너무 지나치게 잘생긴 분들은 안경이 얼굴에 해를 가하더라고요.
묻힌다. 아, 해를 가한다.
음.
예, 장동건 씨나 정우성 씨, 원빈 씨 이런 분들이 안경을 안 쓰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수호님 계속 이제 봤죠. 저도 사진을 보고.
와, 예.
근데 도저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어떤 안경이 참 잘 맞을지.
예.
어.
오히려 방해가 될 것 같다.
그런 기사도 예전에 봤었거든요. 성형외과 전문의가 뽑은 가장 완벽한 비율의
아, 저요? <laughs> 공부를 많이 하고 오셨는데.
황금 비율 얼굴. 그래서
뭐 조금 제, 제 그 잘생김 죽일 수 있겠지만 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어디까지 어떻게 좀 수호가
예. 예, 예, 예. 맞아, 맞아. 예.
어, 달라질 수
그러면은,
또 달라질 수 있는지
있는지.
그러면 사실 안경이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좀.
좋을 수는 있지만 저는 수호님을 지금 딱 봤을 때는 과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렇죠, 예. 음, 맞아요.
음, 진짜 신중하게 고르시네요, 선생님.
아, 어, 어느 얼굴에 올리는 건데. <laughs>
<laughs> 민종 디렉터님께서 다양한 지금 안경들을 저를 위해서 준비해 주셨는데 그냥 보기에도 비싸 보이고 네.
네.
이건 방금 제가 쓰고 있었던 거랑 비슷해서
어,
음, 네네네.
이건 까르띠에 제품인데
네.
이런 느낌이죠?
아, 멋있다. 멋있긴 하다, 진짜.
스틸 느낌이, 어, 피부 톤이 진짜 백옥 같다는 말이 딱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잘 어울리시죠? 사실 산토스 라인 까르띠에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 예.
그 나사 있는 그런 디테일들이 이 측면부에 다 있거든요. 전면에서 보셨을 때보다 측면에서 다른 분들 딱 보셨을 때 굉장히 멋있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건 조금 이제 학원물에서 뭔가 반항아 같은 느낌?
와.
오, 매트한 블랙 컬러가 완전 밝은 피부톤이랑 대비되면서 어, 되게 차가운 느낌을 확 주네. 표정도 일부러 약간 좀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 저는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네, 어, 진짜 잘 어울리세요.
예.
자크마리마지의 제피린이라는 제품인데 지금 진짜 제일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에요.
어, 와, 멋있다. 오, 잘 어울리지 않으세요?
어.
지금 안경 씬에서 가장 또 핫한 브랜드 중에 하나.
그 자크마리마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하는 모델.
브랜드 자체가 일단은 자크마리마지가 생긴 지 한 십 년밖에 안 됐는데 진짜 고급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많이 나가고 있어요. 전 모델이 최소 이십 개, 삼십 개 생산해서 오백 개 정도밖에 생산을 안 하거든요.
아, 그럼 그냥 모든 게 다 리미티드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맞아요.
이제 이랬던 것들이 사람들이 되게 조바심 나, 그러니까 마케팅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갖고 싶게 하게,
예.
네,
갖고 싶게 만드는 게.
네. 남자들이 사실은 많이 쓰시는데 남자들이 멋부릴 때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네.
그렇죠. 사실 뭐 주얼리를 잘 하진 않으니까.
네. 젊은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뭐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육십 대 분들까지도 막 달려들어요. 그분들은 또 이제 소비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인기가 이제 너무 많고,
맞아요.
오, 예.
네.
칠백칠십만 원.
가격을 한 이 년 전쯤에 해놓은 가격이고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제품인데, 네, 폭이 근데
아, 아, 빈티지?
와, 진짜.
딱 맞으신다. 근데 지금 보시면 그거를 오마주한 게 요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디자인이.
어, 예.
오,
네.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제가 계속 칠백칠십만 원 붙이고 있었는데 음.
네.
약간 칠백칠십만 원 약간 좀 럭키 숫자라서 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거죠.
아, 진짜로.
이제 사실은 왜 그 물건을 얼만큼 내가 갖고 있느냐와 양이 더 줄어들잖아요.
예, 예, 예.
남아있는 양들이. 왜냐면 이건 계속 생산을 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정해져 있던 게 이렇게 점점 팔리고 팔리고 줄어드니까 그때 가격을 조금 더 올리고, 그러면서 계속 가격이 이제 오르는 거죠.
예. 아.
이제 요즘 resell 많이 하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사실 시장가가 형성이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매니아들 사이에서. 일단 빈티지 안경 자체는 희귀할수록 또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데, 이 셀룰로이드라는 소재를 사용해요. 셀룰로이드가 발화점이 낮아서 불에 많이 약해요.
예.
그래서 불이 붙고 이런 것 때문에 뭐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생산이 금지돼 있거든요. 네, 근데 셀룰로이드의 강점이 뭐냐고 하면은 광택이나 색감이 되게 오묘함을 나타내요. 햇빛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어둠 속에 계속 있으면 수분이 빠지면서 불순물까지 빠지면서 이게 일부러 만들 수 없는 이런 컬러랑 광택이 나는 거거든요.
우와.
아무리 어떻게 뭐 색을 조합하고 해도 일부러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이 느낌을 낼 수가 없어요.
아니, 안 써봐도 될 것 같지만 이게 사실 저가 비틀즈 팬이라서
아,
아, 요것도 셀룰로이드 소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오랫동안 착용 잘 안 하고 보관만 해가지고 백화현상처럼 그렇게 변색이 일어났어요.
잘 어울리신다 이거는.
와, 네, 진짜 멋있다.
그 안경이라고 하셨잖아요. 존 레논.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얼마예요?
아, 이거는 그렇게 가격이 뭐 이렇게 합리적인 육십육만 원.
어, 이거 매장에 있어요?
네, 십이월 팔일에, 매년 십이월 팔일에 발매를 해요.
매년 십이월 팔일에 발매.
십이월 팔일이요?
네.
이런 또 크롬하츠나 까르띠에, 자크마리마지 이런 안경들에서는 이렇게 높게 측정되는 이유가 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또 어떤 이유가
어, 이거는 이제 명확하죠. 이제 이거는 뭐 사실 크롬하츠나 까르띠에 같이 뭐 명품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안경이잖아요. 근데 사실 명품을 접하는 거에 있어서 안경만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건 또 없는 것 같아요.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네. 만들고 팔면은 네. 마진이 어떻게?
오. 근데 사실 뭐 마진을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건 좀 양해를
<laughs> 네. 네.
음,
아, 그렇죠.
부탁드리고,
네네네, 네.
브랜드마다 그런 또 차이도 있을 거고. 예.
저도 아직은 조금 더 애들도 이제 뭐 더 키워야 되고,
맞아요. 음. <laughs> 근데 제가 생각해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왜 저도 이제 매장에 있어 보면 고객분들께서 아, 안경은 마진율 엄청 좋잖아요. 안경 마진 뭐 팔십 퍼센트 되고 구십 퍼센트 되고 막 이렇잖아요.
어, 그, 그런 얘기를 해요?
많은 분들께서 안경은 많이 남는다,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예, 그럴 수 있죠. 예.
브랜드가 있는 것들은 사실 그렇게 폭리를 취할 수가 없고 지금 너무 정부가 오픈돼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종진 님도 저를 뭐 육, 칠 년 보고 있지만 저의 생활을 보면 되게 처참하거든요.
네.
아, 제 삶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침.
그렇죠.
마진이 예, 녹록치 않습니다.
네.
네.
사실 진짜 안경 마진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데 젠틀몬스터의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라고 해요.
아, 그건 이제 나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미 어,
네, 나와 있는 거죠. 나와 있는 거죠. 안경은 마진율이 구십 퍼센트다 하는 그런 루머들도 있을 만큼.
근데 구십 퍼센트 남으면 누구든지 들어오셔야죠, 지금 빨리. 들어와, 들어와.
어, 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패션적으로도 좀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을 위해서 또 좀 여쭤볼 게 있는데 네.
네.
써봐야 알더라고요. 진짜 선물하기 제일 어려운 아이템이지 않나?
안경을 사실 선물한다는 거는 되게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진짜 뻔한 얘기지만 직접 <laughs> 써보시는 게 가장 좋고.
음.
그러면 두 분에게 살짝 미션을 한번 주면 재밌을 드리면 그 가까이 유니언즈에서 어, 이 룩을 꾸며줬는데 약간 빈티지 무드거든요.
미션? 네. 네.
약간 Gen Z 느낌의 그 무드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안경 오늘 선택한 거였고 Gen Z한 느낌을 살려봤는데 실버톤으로 한번 두 분이서 하나씩 가장 잘 어울릴 것 같다 추천해 주시면
네, 어. 네. 와.
딱 하다라고 하면,
하나만요.
네.
딱 하나만요.
네. 어, 갑자기.
저는 이걸로 고르겠습니다. 안 보여드리려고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아니, 아니, 뭐.
내가 이겼어.
<laughs> 안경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제가 고른 안경은 레이밴.
오, 이거 제가 사려고 한 건데.
네. 어, 진짜요?
네.
대사님. 바로 제가.
네, 일단 오늘 룩에 어울려야지 되는데.
네.
네.
아, 사실 이 가까 유니언즈로 스타일링하신 이 룩이 약간 그 미국 서브컬처 느낌도 나고 스트리트한 느낌이 엄청 강하게 났거든요.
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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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레이밴의 요즘 가장 또 핫한 데디오라는 모델.
그죠, 데디오.
와.
느낌이 괜찮아요?
네. 아.
데디오.
불편한 게 없으세요? 아니, 광대뼈 단다거나 막 이런 옆에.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네, 저는 이건 그 하쿠산 안경의 데코라는 시초라고 보시면 돼요.
오!
근데, 근데 이게 보시면 리벳이 약간 이제 날개 모양의, 예.
와. 화려해요.
아, 진짜 천사 같아요, 천사.
아, 수호천사인가요?
예, 수호 천사. 그리고 일단 눈이 보여야 돼요. 눈을 가리면 안 돼요.
아, 잘생겨서.
예, 예.
아,
아.
그 눈이 진짜 이게 빛이 막 나서.
그래가지고.
아니, 잠시만요. 아니, 이게 제품으로 승부를 해야지.
그러면 너도 여기에 그거 없는 걸 했어야지.
아니, 아니, 아니. 어차피 이거는 제가 선택이 아니라 여기는 스태프분들한테 거수로 한번 레이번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
알겠습니다. 아.
거. 어?
와. 역시.
이 안경.
악산.
학산, 학산.
하쿠산 안경.
아, 진짜로 대표님 맞네요.
와. 어, 네, 확실히 내공은 뭐,
아, 뭐 사진 찍었으면 올릴 줄이나 알지.
<laughs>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얼굴이 동그란 사람은 뭐 각진 안경을 써야 하고.
근데 그게 뭐 어떤 미학적으로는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냥.
네.
근데 되게 단편적이잖아요. 어떤 게 잘 어울린다, 아 이건 아니구나라는 게 있는데, 근데 그게 나중에 또 바뀌어요. 그러니까 취향이 변하면서 이게 얼굴에 뭐 맞는다 안 맞는다가 아니라, 그래서 진짜 많이 써보시면 진짜 감이 오실 거예요, 그거는.
아, 취향이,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최근 이제 곧 여름이 찾아오는데 네네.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의 안경을.
사실은 예전에는 선글라스라고 하면 뭐 검정색, 갈색, 녹색 이렇게 진한 걸 생각했는데, 지금은 좀 청량감 넘치, 넘치게 푸른색, 레드, 옐로우 좀 밝은 컬러로 많이 하면 태양을 즐기는 듯한 느낌이 좀 들 수도 있고.
그렇죠. 예.
아니면 변색 렌즈라고 있어요. 실내에서 자외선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는 안경이고 자외선을 받으면 선글라스로 변하는 렌즈가 있어요. 새로운 안경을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고 렌즈만 바꾸셔서 조금 더 새롭게 보여주시는 것도 여름에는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가격대도 합리적이면서 입문하기 좋은 브랜드를 한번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이니까 저렴한 걸 사보자 하면 결국엔 또 올라가거든요. 네. 비싼 걸로. 좀 수입 브랜드로 입문하기 좋다고 하면은 타르트 옵티컬이라는 브랜드, 뭐 모스콧, 그리고 뭐 가메마넨 한 사오십만 원대 정도로 구매해서 매일같이 쓰고 있고 눈을 위해서 쓰는 거니까 투자를 하시는 게 저는 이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투자를 하셔도.
네.
브랜드를 추천을 드려보자면 아까 말씀드린 가네코 옵티컬이라는 금자안경이라고 불리는 가네코 옵티컬이라는 브랜드가 있고요. 최근에는 케이엠피 라인이라고 해서 고가 라인도 런칭을 했어요. 기본 엔트리 모델급에서 완전 고가 라인들까지 다양하게 전개하는 브랜드가 많지는 않거든요. 너무 많은 브랜드 속에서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기 어렵다라고 한다고 하면 가네코 옵티컬에서만 안경을 찾아보겠다라고 그 범위를 좀 좁혀 놓으시면 안경을 선택하시는 데 조금 더 용이하실 것 같고, 요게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가네코 옵티컬의 또 대표 모델 중에 하나거든요. 한번 착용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제일 그냥 클래식한 뿔테 안경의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만약에 조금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블루 엘리펀트라는 국내 브랜드 제품이 그 쇼핑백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 엄청 많이 봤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브랜드에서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덕분에 안경에 대해서도 너무 많이 알고 많이 웃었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오늘 <laughs> 디렉터님은 어, 어떠셨나요?
사실 제가 뭐 유튜브 이렇게 본의 아니게 몇 번 촬영을 해보긴 했는데 사실 세계적인 스타시니까 걱정을 너무 많이 한 게, 왜냐면 좀 폐를 끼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아유, 아닙니다.
일반 크리에이터들하고 할 때는 아, 뭐 니나 나나 거기서 거기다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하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편하게 약간 하셨구나.
근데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눈 호강하고 가요.
아니요, 너무 좋아요. 아유, 아유.
<laughs>
네, 마지막으로 제가 에디터로서 아이웨어에 대해서 오늘 한 줄 평 말고 사행시.
야, 셀프로 이런 걸 준비한다고? 와, 저희 디렉터님이 그런 운 띄워주시죠.
아,
안경, 이거 왜 안 써요?
이, 왜, 어,
언제나 안경은 여러분들을 변화시켜줄 비공식 트렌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얼굴도 인성도 센스도.
<laughs> 아, 이거 수호편이에요?